오늘 소개해드리는 이십사 년식 벤츠 이이공디 모델은 다소 낡은 느낌이 있었지만 최근 풀 체인지를 거쳐 눈에 띄게 고급스러워졌는데요. E클래스 중에서 디젤 버전으로 연비가 좋다는 것으로 유명한 준대형 세단입니다. 최근에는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도입되어 연비와 출력이 한층 더 향상되었으며 벤츠의 대표적인 모델인 S클래스와 더불어 E클래스도 그 명성을 뒷받침을 하고 있습니다. 미니 S클이라고 불릴 정도로 내외부 디자인이 대대적으로 변화하며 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는데요. 특히 실내 인테리어는 혁신적인 변화를 겪었고 이전 모델에서 지원하지 않은 터치 디스플레이가 새롭게 업그레이드되면서 사용자의 편의성까지 크게 증가하였습니다. 또한 사륜 구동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어떠한 도로 조건에서도 아주 탁월한 운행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더불어 구단 자동 변속기의 적용으로 인해 더욱 부드러운 운행을 할 수 있습니다. 데일리카로 패밀리카로 전혀 부족하지 않는 이십사 년식 벤츠 이이공디 리스 견적 살펴볼까요? 현재 이십사 년식 시월 이이공디 리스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팔백만 원 진행하고 있으며 초기 비용 없이 삼십육 개월부터 육십 개월까지 다양한 계약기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무보증 무선납 육십 개월 계약 기준 월 구십삼만 원대 이용 가능하십니다. 금융사별 비교 견적도 확인 가능하지만 약정기간 및 주행거리 초기 비용에 따라 월 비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매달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상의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견적을 원하시면 영상 하단 더 보기를 누르신 후 견적 문의를 눌러주세요. 만약 더 빠른 견적 문의를 원하시면 바로 휴대폰으로 연락해 주시고 수입 및 국산차 소식을 확인할 수 있는 네이버 공식 블로그도 밑에 있으니 많은 정보 확인 바랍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으로서 현재 캐피털 총 스무 개를 운영하고 있어 타사 견적 비교도 가능합니다. 전국에 제휴된 인프라 업체들이 많아 가장 빠른 재고 확보와 빠른 출고가 가능하며 여신금융협회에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믿고 진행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자격인증서 보이시죠? 자격증이 있어야만 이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차종뿐만 아니라 수입 국산 전차종 가격 상담이 모두 가능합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이지만 예전에 수입차 포드링컨 딜러 팀장으로 일을 했었고 전국 판매왕 일 위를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후관리 및 일처리 부분에 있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구독, 좋아요 아시죠? 참고사항으로 오전에는 딜러 락 박팀장으로 오후에는 헤비메탈 디원밴드에서 리드 보컬로 성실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좋은 인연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딜러 락 박팀장이었습니다.